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이 년째 저를 실망시키는 산야초가 있습니다. 그 산야초가 지금 아, 십일월 이십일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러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바로 여기 이 식물입니다. 이 식물이 바로 금강초롱입니다. 자, 금강초롱하고 제가 섬초롱을 비교하기 위해서, 비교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이쪽에는 섬초롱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또 영아자를 또 심었어요. 영아자하고도 비교하기 위해서 영아자도 이렇게 새싹을 올렸네요. 자, 얘는 영아자고요. 아, 제 추정으로는 얘가 금강초롱일 거예요. 얘일 가능성도 조금 있긴 있는데 제가 조금 헷갈리긴 해요 지금. 그런데 얘를 저는 금강초롱으로 보고요, 얘는 섬초롱으로 봅니다. 자, 근데 작년에도 올해도 꽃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자, 얘네들은 꽃을 피웠는데요. 얘네들은 어, 섬초롱하고 영아자는 꽃을 피웠는데 금강초롱이 꽃을 피우지 않더라고요. 아, 만약에 내년에도 꽃을 피우지 않는다면은 상당히 도도한 그런 산야초가 되겠습니다. 아, 내년에는 이쁜 꽃을 피워 가지고 아, 영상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금강초롱과 섬초롱과 또 영아자를 비교 영상을 아, 찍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아, 새싹을 올려 건재함을 과시한 아, 금강초롱 모습을 보니까 좀 마음이 좀 뿌듯해집니다.
자, 내년에 아주 귀한 꽃을 영상에 담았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하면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